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3장 20절에서 24절까지입니다. 사도행전 3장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20절에서 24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또 주께서 너희를 위하여 예정하신 그리스도 곧 예수를 보내시리니 하나님이 영원전부터 거룩한 선지자들의 입을 통하여 말씀하신 바 만물을 회복하실 때까지는 하늘이 마땅히 그를 받아들이라. 모세가 말하되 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너희 형제 가운데 나 같은 선지자 하나를 세울 것이 너희가 무엇이든지 그의 모든 말을 들을 것이라. 누구든지 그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 중에서 멸망받으리라 하였고, 또한 사무엘 때부터 이어 말한 모든 선지자도 이때를 가리켜 말하였느니라. 아멘. 자, 이번 주를 끝으로 이제 아쉬운 우리 구역 방학이 되었는데, 구원자 예수님에 이어서 예수님의 이제 그리스도적 직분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이죠. 구약 성경에서 기름을 부으는 세 가지 직책이 있었는데, 하나는 선지자, 네, 오늘 처음이니까 선지자, 제사장, 왕에게만 기름을 부었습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선지자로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요, 베드로가 요한과 함께 이제 시간에 맞춰서 기도하러 성전에 갔다가 성전 미문에 구걸하고 있는 한 앉은뱅이를 치유하고 난 이후에 설교의 내용이에요. 그 설교의 내용을 전했던 장소는 솔로몬 행각이라는 곳입니다. 행각이 뭔지 잘 모르신다면 카페나 그런 데 가면은 이렇게 어닝이라고 쭉 내려오는 거 그런 거 아시죠? 이제 그런 것들을 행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곳에 모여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며 기도하고 여러 가지 일들을 했던 곳이에요. 그곳에서 다시 한번 베드로는 예수님이 어떠하신 분인가 담대하게 외치고 있습니다. 오순절 첫 번째 설교에 이어서 오늘은 두 번째 설교의 내용인 것이죠. 베드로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를 콕 집어 너희를 위해서 오셨다라고 20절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희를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는데 그런데 너희들은 무슨 일을 했느냐? 예수님을 부정하고 거부하고 십자가에 못 박기까지 지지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너희들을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기 위해 하나님의 아들이 직접 오셨는데 바로 너희들이 그분을 거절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분은 지금 어디에 계시냐? 하늘에 오르셔서 만물이 회복할 때까지 기다리고 계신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여기에서 만물이 회복이 된다라는 것은 모든 것이 완성이 되는 마지막 날, 재림하시는 그날을 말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너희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 회개하고 돌이키는 그 회복의 날을 기다리고 계신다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자꾸 이렇게 재림이 늦어지는가라는 건 한 사람이라도 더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하나님은 지금도 애타게 기다리신다라는 거예요. 구약의 수많은 조상들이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부정하며 하나님께서 보낸 선지자들을 죽인 것처럼 너희들이 지금 하나님의 완전하신 선지자를 죽였고 그가 전한 하나님 말씀을 부정하며 회개하지도 않는 너희를 위해 그렇게 배신과 의리는 눈곱만치도 없는 너희를 위해 그분은 지금 하늘에서 너희들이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신다라고 베드로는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구약에 오시기로 했던 모세였습니다. 그런데 너희들은 모세가 당부하지 않았느냐? 분명히 나와 같은 선지자를 하나님께서 보내주실 텐데 너희는 반드시 그의 말을 들어라 라고 했는데 그의 말을 듣기는커녕 모세이신 예수님을 대적하고 심지어 그를 죽이기까지 했다라는 겁니다. 구약 성경에서 모세를 대적했던 이들의 그 말로 그들의 최후가 어땠는지 성경이 너무나 자세히 기록하고 있고 이 특별히 솔로몬 행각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는 너희들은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지 않느냐. 그들에게 있어서는 그 내용은 너무나 충격적인 내용이었어요. 예수님이 만약에 진짜 그 하나님이 보내시기로 했던 그 사람이라면 우리가 지었던 이 죄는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이냐라는 것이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너희들을 죽이지 않는 이유는 모세가 이스라엘 사람들을 위하여 중보했듯이 예수님께서 죄악 가득한 너희들을 위해 지금 중보하고 계시고 너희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원하시기 때문이다 라고 베드로는 외치고 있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들이 말씀을 들은 이 장소는 솔로몬 행각이었습니다. 성경을 알고 싶어하고 성경을 알려는 자들이 많았습니다. 베드로는 그들에게 다시 한번 성경을 알고 있고 성경을 기뻐한다라는 너희들이 생각해 보아라 라는 거죠. 과거에 의로운 선지자들이 어떻게 죽임을 당한 것과 메시아가 어떻게 죽임 당할지를 성경이 기록했는가, 메시아가 어떻게 죽기로 되어 있는가, 이사야의 내용을 보고 수많은 선지자들의 기록을 봐라. 그 예수님이 왜 돌아가셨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다라는 이유로 죽임을 당하셨고 그 의로운 선지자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일에 바로 너희들이 지지했다라는 겁니다. 이 두 번째 베드로의 설교로 솔로몬 행각에 있었던 남자 5,000명이 회개합니다. 첫 번째 설교로 3,000명, 두 번째 설교로 5,000명. 실로 오순절, 우리로 보자면 이제 성령 강림주일이죠. 이 성령 강림주일 기간 가운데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사람들은 베드로의 설교를 통해서 자신들이 지은 죄가 얼마나 무거운지를 깨달았습니다. 엄청 큰 충격을 받아들인 겁니다. 자신들이 성경을 읽으면서 구약 성경 읽을 때마다 참 의로운 선지자를 죽였던 이 왕들, 야, 아합, 이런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볼 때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어떻게 주께서 보내신 선지자를 이렇게 멸시하며 이렇게 죽일 수가 있지? 어떻게 하나님의 선지자를 못 알아보고 얼마큼 눈이 어두웠길래 이런 미련한 판단을 할 수 있지라며 솔로몬 행각에서 모였던 그들이 정작 메시아를 죽였던 겁니다. 내가 죽인 거였던 거예요. 내가 그토록 과거에 욕했던 그 사람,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근데 그게 나인 거예요. 이 시대는 어떻죠? 우리는 어떨까요? 구약에 수많은 나쁜 왕들, 하나님을 떠나서 살았던 사람들을 이 사람들은 어떻게 이렇게 큰 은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하나님을 못 믿을 수 있지? 광야기가 가운데 하나님께서 먹이시고 돌보시고 모든 것들에 대해서 다 제공해 주셨는데 끊임없이 나오는 불평과 불만, 어떻게 사람이 이럴 수 있지? 사람이라면? 그런데 바로 그 불평과 불만을 가진 사람이 나라는 거예요. 나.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쳤던 사람이 우리가 그 과거의 시절로 간다면 과연 내가 아닐 수 있을까? 제가 청년들과 이제 열왕기에 관련된 성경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가끔씩 이제 물어볼 때가 있습니다. 오늘 배운 성경 인물 중에서 누가 나와 가장 비슷한 유사한 인물인 것 같나요? 라고 물어볼 때 만장일치가 나왔던 사람이 딱 한 사람 있어요. 만장일치. 누구냐면 아합이었어요. <laughs> 아합. 아합 내용을 들을 때 이 아합이 저 같습니다. 이 아합이, 저도 아합이 저 같아요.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겉으로 볼 때는 참 아합, 이세벨 같은 여자 만나가지고 인생 이랬지 라고 생각했는데 성경을 면밀히 들여다보니 이 아합이 나였던 거예요. 삼손을 그렇게 욕하고 수없이 타락했던 사람들을 욕했는데 알고 보니 그들이 나였던 겁니다. 성경을 면밀히 들여다보면 나는 거룩하고 존귀한 사람이 아니라 어떻게 나같이 연약하고 나 같은 사람을 예수님께서 사랑하셨지? 라는 걸 깨닫게 됩니다. 아, 그분이 나를 중보하지 않으셨다면, 그분이 나를 기다리지 않으셨다면 나는 죽을 수밖에 없었구나. 이걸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은 그런 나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그런 예수님을 신실하게 믿지 못하며 살아가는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고 중보하고 계시며 내가 다시금 죄의 길을 떠나기를 날마다 기다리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순절날 사람들이 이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당황했습니다. 첫 번째 설교 들은 분들도 당황했고 두 번째 들은 분들도 동일하게 당황했습니다. 아, 내가 예수, 참 선지자를 죽였구나. 그들이 생각했던 건 어찌할꼬, 어찌할꼬. 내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내가 메시아를 죽였는데, 내가 의로운 선지자, 내가 진짜 의로운 선지자만을 기다리면서 살았던 사람이 내가 의로운 선지자를 죽였는데 그럼 나 이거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라고 할 때 답은 하나였습니다. 회개하십시오. 그리고 세례받으십시오. 이제부터는 나는 참 선지자이신 예수님과 함께하는 사람임을 세례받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고백하십시오. 그렇게 살면 되는 겁니다. 나는 이제 이 세상에서 더 이상 예수를 살해하는 자가 아니라 예수로부터 용서받은 사람이라는 것을 알고 다시금 그 사랑의 예수님을 여전히 예수를 죽이는 사람들에게 전해주면서 사십시오. 그게 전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셨던 건 성경 전체를 보면요, 딱 하나입니다. 내 마음을 알아줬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부모는 자식에게 바라는 게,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부모는 이제 정상적인 부모, 일반적 부모를 이야기합니다. 장윤정 엄마, 뭐 이런 박수홍 엄마, 이런 분들 말고 일반적인 부모의 마음은요, 자녀에게 가장 원하는 게 뭘까요? 자녀에게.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알아주기는 원하는 거예요. 내가 너를 이만큼 사랑한다. 물론 자녀가 내가 사랑했던 그 모든 세월의 깊이만큼 다 헤아릴 수는 없죠. 하지만 진실되게 되어져서 그 부모를 사랑하는 그 마음을 알아주기를 바라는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에게 원하셨던 건 딱 그거 하나예요. 너의 마음을 돌이켜 나에게로 와라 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와 진실한 교제를 원하신다라는 것을 깨달아 온전한 회복을 누리셔서 선지자로 여전히 내 안에서 말씀하시는 그 예수님을 기억하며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으로 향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평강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2000년 전 솔로몬 행각에서 오순절날 이어졌던 그 모든 설교의 내용은 그들을 위한 설교인 것이 아니라 바로 나를 위한 설교임을 잊지 않으며, 여전히 이 세상을 사랑하고 나는 마치 의로운 자인 것처럼, 나는 마치 대단한 사람인 것처럼 포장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서 하나님, 나처럼 연약한 사람이 없으며 나처럼 용서받고 긍휼받기에 합당한 사람이 없다라는 것을 다시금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깨달아 알게 하여 주셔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뜻을 온전히 헤아리며 살아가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고, 우리가 다시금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살아가는 선지자로서 참된 하나님의 말씀과 그 사랑과 긍휼을 이 세상 가운데 전하는 역할을 감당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살다 보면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이 우리의 뜻과는 너무나 맞지 아니하고 패역하고 실수하고 넘어지기 쉬울 수 있습니다. 그때마다 우리의 마음을 빨리 돌이켜 주셔서 하나님께로 향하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낮아지는 마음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다른 이들을 섬길 수 있는 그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평강교회에 계신 모든 성도님들이 이 맡겨진 선지자적 사명을 잘 감당하며 각자 속한 곳 가운데서 하나님의 사랑을 잘 드러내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한 주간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